오바댜 1장. 오바댜의 묵시라. 주 여호와께서 에돔에 대하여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말미암아 소식을 들었나니 곧 사자가 나라들 가운데 보내심을 받고 이르기를 너희는 일어날지어다. 우리가 일어나서 그와 싸우자 하는 것이니라. 보라, 내가 너를 나라들 가운데 매우 작게 하였으므로 네가 크게 멸시를 받느니라. 너희 마음의 교만이 너를 속였도다. 바위 틈에 거주하며 높은 곳에 사는 자여, 네가 마음에 이르기를 누가 능히 나를 땅에 끌어내리겠느냐 하니, 네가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며 별 사이에 깃들일지라도 내가 거기에서 너를 끌어내리리라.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혹시 도둑이 네게 이르렀으며 강도가 밤중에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만족할 만큼 훔치면 그치지 아니하였겠느냐. 혹시 포도를 따는 자가 네게 이르렀을지라도 그것을 얼마쯤 남기지 아니하였겠느냐. 네가 어찌 그리 망하였는고. 에서가 어찌 그리 수탈되었으며 그 감춘 보물이 어찌 그리 빼앗겼는고. 너와 약조한 모든 자들이 다 너를 쫓아 변경에 이르게 하며 너와 화목하던 자들이 너를 속여 이기며 네 먹을 것을 먹는 자들이 네 아래에 함장을 파니 네 마음에 지각이 없음이로다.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그날에 내가 에돔에서 지혜 있는 자를 멸하며 에서의 산에서 지각 있는 자를 멸하지 아니하겠느냐. 드마나 네 용사들이 놀랄 것이라. 이로 말미암아 에서의 산에 있는 사람은 다 죽임을 당하여 멸절되리라. 네가 네 형제 야곱에게 행한 포악으로 말미암아 부끄러움을 당하고 영원히 멸절되리라. 네가 멀리 섰던 날, 곧 이방인이 그의 재물을 빼앗아가며 외국인이 그의 성문에 들어가서 예루살렘을 얻기 위하여 제비 뽑던 날에 너도 그들 중 한 사람 같았느니라.
네가 형제의 날, 곧 그 재앙의 날에 방관할 것이 아니며 유다 자손이 패망하는 날에 기뻐할 것이 아니며 그 고난의 날에 네가 입을 크게 벌릴 것이 아니며 내 백성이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성문에 들어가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고난을 방관하지 않을 것이며 환난을 당하는 날에 네가 그 재물에 손을 대지 않을 것이며 네 거리에 서서 그 도망하는 자를 막지 않을 것이며 고난의 날에 그 남은 자를 원수에게 넘기지 않을 것이니라. 여호와께서 만국을 벌할 날이 가까웠나니 네가 행한 대로 너도 받을 것인즉 네가 행한 것이 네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너희가 내 성산에서 마신 것 같이 만국인이 항상 마시리니 곧 마시고 삼켜서 본래 없던 것 같이 되리라. 오직 시온산에서 피할 자가 있으리니 그 산이 거룩할 것이요 야곱 족속은 자기 기업을 누릴 것이며 야곱 족속은 불이 될 것이며 요셉 족속은 불꽃이 될 것이요 에서 족속은 지푸라기가 될 것이라. 그들이 그들 위에 붙어서 그들을 불사를 것인즉 에서 족속에 남은 자가 없으리니 여호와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그들이 네겝과 에서의 산과 평지와 블레셋을 얻을 것이요 또 그들이 에브라임의 들과 사마리아의 들을 얻을 것이며 베냐민은 길르앗을 얻을 것이며 사로잡혔던 이스라엘의 많은 자손은 가나안 사람에게 속한 이 땅을 사르밧까지 얻을 것이며 예루살렘에서 사로잡혔던 자들 곧 스바랏에 있는 자들은 네겝의 성읍들을 얻을 것이니라. 구원받은 자들이 시온산에 올라와서 에서의 산을 심판하리니 나라가 여호와께 속하리라.
오늘은 오바댜 1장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바댜서는 구약성서에서 가장 짧은 책이죠. 하나님께서 에돔을 정죄하시고 멸망시키실 것을 예언하고 있는 책입니다. 붉은이란 뜻을 가진 에돔의 기원은 이삭과 리브가의 쌍둥이 맏아들인 에서가 있잖아요. 에서 그 후손들이 정착한 곳입니다.
에서는 에돔이라고 불리는 사해 남쪽에 대부분 험준한 산들이 있는 세일산 지역에 정착을 합니다. 자, 그 지역은 광야란 광야, 또 좁은 계곡, 험준한 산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어떠한 적들의 공격에도 뚫을 수 없는 아주 뛰어난 방어력을 갖추고 있었습니다. 자, 상당한 부를 누리고 있었던 에돔은 이 광범위한 구리 채굴과 재련업을 운영을 했고, 또 홍해에서 다메섹까지 이어지는 전설적인 대로를 여행하는 대상들에게 통행료를 징수함으로써 번영을 누리고 있었습니다. 에돔은 비록 이스라엘과 혈연관계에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항상 이스라엘의 적이었습니다. 자, 그들의 그러한 증오심은 옛적에 에서가 야곱에게 장자권을 잃었을 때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이스라엘이 출애굽 시에 약속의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에돔 땅을 통과하려고 했지만 에돔 사람들은 그들을 허락하지 않았고 그들은 먼 길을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에돔은 교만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의 교만은 그들을 속일 만큼 매우 기만적이었습니다. 오바댜 선지자가 여호와께 보고하여 하나님이 여러 나라로 하여금 에돔과 싸우게 하였으며 이 전쟁의 결과로 하나님께서는 에돔을 나라들 가운데서 작게 만들고 크게 멸시받게 하실 것입니다. 자, 에돔 사람들은 자신들의 지혜를 또한 자랑했습니다. 에돔 사람들 중에 특히 데만 성 사람들은 지혜로 유명했습니다. 예레미야 49장 7절 말씀에서 에돔에 대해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데만에 다시는 지혜가 없게 되었느냐? 명철한 자에게 책략이 끊어졌느냐? 그들의 지혜가 없어졌느냐? 이것은 에돔 사람들의 또 다른 자랑거리였습니다. 에돔 족속의 교만은 그들이 독수리처럼 높이 오르고 별 사이에 깃들지라도 여호와께서는 그들을 끌어내리시겠다고 경고하십니다.
여러분, 교만은 타락한 인간의 본성에 깊이 뿌리박혀 있어서 우리에게 자랑할 것이 별로 없더라도 우리 자신을 높일 수 있는 것으로 착각하게 됩니다. 또한 우리가 교만으로 가득 차기 위해서는 어떤 부나 강력한 권한이나 위대할 필요가 없다는 것입니다. 자, 때로는 자부심을 가질 이유가 가장 없는 사람들이 자부심을 가장 많이 갖기도 합니다. 자, 우리의 교만에 대한 엄격하고 냉엄한 진실은 하나님께서는 교만한 우리를 언제든지 무너뜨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교만한 속임수를 깨뜨리고 우리를 낮추실 것입니다. 에돔 사람들은 그들의 위대한 자연적인 방어력을 자랑스러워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그들을 낮추실 것입니다. 에돔 사람들은 자신들의 정치적 동맹을 자랑스러워했지만 하나님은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그들을 낮추실 것입니다. 에돔 사람들은 자신들의 지혜에 대한 평판을 자랑스러워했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교만을 꺾으시고 낮추실 것입니다. 하나님이 에돔을 심판하실 때에 그들은 자기들에 대한 반역의 재앙이 무엇인지 결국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들이 한때 믿었던 동맹은 무너지고 옛 친구들에게 배신당하게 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에서의 후손인 에돔은 야곱의 이스라엘과 형제였습니다. 그러한 관계로 이스라엘에 대한 에돔의 죄는 더욱 나쁘고 악화되는 것입니다. 낯선 사람들이 유다를 공격하고 이방인들이 그 성문으로 들어왔을 때 에돔은 어떻게 했습니까? 그들은 방관만 했습니다. 그들은 곁에 서서 유다 자손의 패망을 기뻐하며 응원했습니다. 마침내 그들은 형제 유다의 불행을 틈타 그들의 재산을 손에 넣었습니다. 에돔은 하나님의 백성에게 환난과 재앙이 임할 때에 그들을 심히 대하고 그것을 오히려 역이용했습니다. 이 모든 일로 인해서 하나님의 심판이 그들에게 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다른 사람들이 고난이나 재난에 처해 있는 것을 볼 때 우리도 똑같은 죄를 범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아니면 더 나쁜 죄를 짓고 있지는 않은지요? 만약 그렇다면 우리의 그러한 죄로 인하여 하나님께서는 마찬가지로 우리를 정죄하실 것입니다. 여러분, 진실함과 겸손함으로 주님을 따르는 축복받는 성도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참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저희들을 주님께서는 큰 은혜 가운데 걸어가게 하시고 또 많은 축복을 주셨음을 저희들이 믿고 또한 깨닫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주님, 이스라엘 백성들, 특히 에돔이 이스라엘과의 적대관계를 통해서 그들이 범죄함으로 하나님께서는 에돔을 멸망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행여나 우리들 가운데 에돔과 같은 범죄함으로 주님께 또한 나아가게, 주님 잘못된 그런 범죄 가운데 나아가지 않는지 다시 한번 되돌아보게 하시고 우리의 범죄로 인하여 정죄받지 않는 구원받은 성도들 다 되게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